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아리연습중 아리예요. 자, 오늘의 메뉴를 소개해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먹방을 뭘 준비했냐면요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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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태 회 냉면을, 또 이제 오늘같이 좀 요즘 추운 날씨에는 또 냉면도 이제 집이 좀 따뜻하다 보니까 어 이제 한 그릇 먹는 것도 좀 좋지 않나. 네, 제가 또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냉면으로 해장을 좀 자주 하긴 해요. 근데 오늘은 되게 굉장히 오랜만에 먹는 거여가지고, 자, 냉면을 한번 시켜봤는데 명태회 냉면이고요. 고기를 또 추가했어요. 백오십 그램. 이게 약간 연탄구이 그런 느낌으로다가 숯불향이 어우, 싹 올라오는 게 어, 어, 소주 한 잔 생각나는 그런 맛이죠? 음. 그러면은 잘 먹겠습니다. 우와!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고기도 탁 싸서 먹어야죠. 응? 고기가 너무 큰데? 응? 와, 너무 맛있어. 음! 너무 맛있고 멋있고. 아, 아, 육수가 진짜 너무 맛있어, 정말. 응?
하, 해장되는 거 맛. 응? 잘 먹었습니다. 음, 그래도 뭐 양면, 그 냉면 거진 뭐 다 먹었고 면만 좀 남겼어요. 음, 제가 또 다이어트도 하고 있기에 어, 원래 평소 같으면은 한 그릇 뚝딱 했을 텐데 음, 잘 먹었습니다.